입장. 제36회 음성군민체육대회를 알리는 대회 피켓이 선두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그 뒤를 이어서 음성 거북이와 곤충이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음성은 전통 민속놀이인 거북놀이의 거북을 형상화한 거북이와 음성 청년고추를 널리 알리고 있는 고추 요정을 형상화한 고추미 캐릭터입니다. 그들을 읍면체육회기가 선두로 9개 읍면 선수단이 차례로 입장하겠습니다. 선수단이 입장할 때 단상의 내빈들께서는 손을 흔들어 선수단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일 먼저 소이면 선수단이 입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소이면을 선두로 해서 9개 읍면 선수단이 입장할 거고요. 선수단이 입장할 때, 이번 단상을 지나갈 때 우리 내빈들께서는 손을 흔들어서 선수단을 환영 모두 드렸습니다. 혹여나 저희들이 누락된 부분이 있다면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국민 의례를 하겠습니다. 단상에 내빈 여러분께서는 일어서 주시고 선수단은 뒤를 돌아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체육 경기와 민속 경기를 합해 18종목으로 치러지게 되며 읍면 대항전으로 경기가 진행됩니다. 각 읍면에서 선발되어 출전하신 선수 여러분께서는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여 해당 읍면의 위상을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대회를 통해 군민의 체력을 증진시키고 건전한 정신을 함양하여 음성군 체육 발전과 활력이 넘치는 지역경제 활성화로 이어져 대한민국의 중심 행복한 음성이 실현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끝으로 설성문화제 마지막 날인 오늘은 저녁에 군민위원회 밤 행사로 진성 콘서트가 설성공원에서 있으며 또한 음성 인삼축제가 9월 26일부터 29일까지 금학, 음천, 응천, 하산 주차장 일원에서 개최되니 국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경기하시는 동안 안전에 유의하시고 참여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죠. 조병훈 군수님의 대회사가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국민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열린 자치를 실현하고 계시죠.
바로 네.
지금 들어가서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선서가 이루어졌고요. 선서물 전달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함께 함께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의장님과 의원님께서 같이 예, 길을 받아주시고요. 자, 길을 힘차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웃음기가 바람에 펄럭이고 있습니다. 네, 힘차게
자, 두 선수는 이제 단상으로 올라와 조명우 군수님과 조성희 부회장님께 성화를 전달하겠습니다. 군수님과 성화를 이용해서 최종 점화를 해 주실 텐데요. 먼저
네, 성화가 도착을 했습니다.
군수님과 의장님께서 성화를 전달 받으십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시죠.
네, 또 격려의 말씀까지 나누고 계시는데요. 군수님과 의장님께서 성화로 이동하셔서
최종 점화를 하시겠습니다. 제36회 음성군민체육대회 자, 성화 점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카운트 다운을 하겠습니다. 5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36회 음성군민체육대회 그 시작의 의미를 알리는 성화 점화가 있겠습니다. 다 같이 5, 4, 3, 2, 1, 성화! 제36회 음성군민체육대회 성화 점화가 이루어졌고요. 자,
자, 종목별 경기 일정, 종목별 경기 일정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상 단축 마라톤 10시 반에 출발합니다. 자, 육상 선수들은 육상 소집 장소로 가셔서
지금 그러실 거죠? 원단 매장 1년 해라고.
까지 민속 경기를 비롯해서 체육 경기 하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대회를 계기로 우리 군민 모두가 하나로 뭉치고 화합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록 순위는 결정이 됐지만은 그게 다는 아닙니다. 함께 모여서 대화도 나누고 또 함께 웃으며 웃고 즐기는 그런 시간이 더 중요한 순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올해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내년에 또 다른 만남을 위해서 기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